아이파워 플러스 삼천 인버터는 십이 볼트 배터리 입력을 받아서 이백이십 볼트 삼천 와트까지를 출력할 수 있는 인버터입니다. 현재 캠핑카에 가장 많이 적용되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그 이유는 캠핑카에서 많은 전기를 사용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제품 보통 이십오 도씨를 정격으로 잡기 때문에 이십오 도씨까지 삼천 와트를 출력하는 데 반해서 아이파워 삼천은 이피에버에서 특별히 독일 업체랑 협력해서 삼십오 도씨 갈 때까지, 우리가 보통 이십오 도씨가 상온이면 조금만 지나면 삼십오 도씨를 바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삼십오 도씨가 돼도 삼천 와트를 전부 출력할 수 있도록 특별하게 디자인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배터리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십이 볼트를 받아서 이백이십 볼트의 정현파 깨끗한 전기를 출력을 하고요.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 배터리 입력 전압은 최저 십 점 팔에서 십육 볼트까지인데, 어, 이 전압 범위 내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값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부하 사용량은 전자기기를, 어, 삼십 퍼센트만 사용할 때, 즉 삼천 와트면 삼십 퍼센트면 구백 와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구백 와트가 될 때까지는 구십사 퍼센트로 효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렇게 효율 높은 제품들은 정말 찾기 힘든데요. 아, 굉장히 효율을 높게 만들었고, 그 이유는 효율이 높아졌다는 얘기는 열을 발생 안 한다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열을 발, 발생 안 하게 되면, 어, 방열의 필요가 없고 방열을 위한 팬이 돌아갈 필요가 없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삼천 와트는, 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천 와트가 넘어가기 전까지는 방열용 팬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야간 같은 경우에 이 삼천 와트를 사용하시게 되면, 어, 천 와트 정도를 밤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팬이 거의 안 돌고요. 실제로 한 천오백 와트까지 사용을 해도 팬이, 어, 돌지 않도록 온도가 추운 경우에, 어, 그렇게 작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인버터고요. 어, 유럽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개발된 거기 때문에 한국 유저들한테도, 어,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인버터가 되겠습니다.